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요, 좋은 날 되시고요. 어, 매일매일이 마음 한가득 건강한 그런 기쁨이, 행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네는요, 이게 작은 미니 콩분이에요. 이 친구는 수제분이거든요. 어, 저희가, 어, 밴드방에 실방에서 판매를 하고 이제 몇 아이가 안 남아서 이렇게 구경도 시켜드리고 싶고 정말 심어놓으면 정말 이뻤었거든요. 제가 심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이 나서 이렇게 먼저 영상을 찍습니다. 이렇게 작은 미니 콩분이에요. 어, 콩분인데 정말 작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에 올려 놓을 만큼 아주 작은 아이예요. 어, 이게 수제 꽃담분에서 만드는, 만들었던 음, 콩분인데요. 어, 작은 얼굴 하나짜리, 어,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심어놓은 사진을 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저희도 왔는데 시집을 많이 가고 지금 요 아이들이 남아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 이 친구들은요, 가격이 이 작지만 칠천 원이에요. 원래 이렇게 작은 화분 만들기가 더 어렵고 힘이 든다고 하시네요. 보석도 박혀 있는 분이 있고요. 음, 이렇게 보랏빛도 있고 이렇게 이쁜 작은 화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은 그냥 하나 딸랑 놔는 것보다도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놓, 놓고서 보시면 아주 이쁠 것 같고, 어, 분위기 메이커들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오늘은 요 화분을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어, 또 다른 분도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꼬맹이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따가 다육이들도, 어, 이쁜 다육이들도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음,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일곱이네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 어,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음, 마음 한가득 기쁨 드리고, 어, 행복 드리고 즐거움 드리는 일곱이네가 되기를, 어, 노력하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주 작은 콩분이랍니다. 가격은 칠천 원 하는 친구들이에요. 어, 이번에 선보일 아이들은요, 롱분이거든요. 어, 요렇게 이 아이도 보석 박힌 수제분들이고요. 어, 이 친구들은 지름이 끝에서 끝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 정도 되는 그런 친구들이고요. 음, 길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높이는. 어, 이렇게 보라, 주황색, 빨강, 약간 핑크빛이죠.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굽도 발도 아주 개구리 발이죠. 모양이 이렇게 있네요. 이 작은 아이, 앞에 있는 작은 아이가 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또 뒤에 있는 조금 롱분이거든요. 이 친구도 한 지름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음, 이제 다 수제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친구들이 있는데요. 어, 이 친구들은 높이가 한 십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뒤에 있는 아이들은 삼만 원 하는 그런 분이랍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어, 또 이렇게 롱분을 또 찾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왔답니다. 아마 심어 놓으면 더 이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 선보이고요. 음, 또 여기에 맞는 그런 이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보시고 또 화분으로도 힐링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어, 이번에는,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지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꽃술이 달린 아주 컴닥한 꽃이 달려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만 원이에요. 어, 이 친구도 이만 원 하는 친구고요. 이렇게 꽃을 달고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작지 않은 친구들이니까, 아, 다육이 심은 데는, 적당한 아이들 심는 데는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이 되어요. 음, 그리고 여기는 조금 작은 그런 사이즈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 지름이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만 이천 원이거든요. 어, 수제 화분치고 만 이 가격이면은 아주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가 아주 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간 꽃도 있고요. 보라색 꽃도 있고 이렇게 파란색, 하늘색 꽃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음, 일곱인에서, 어, 인기 있었던, 다 좋아했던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어, 혹 저희 일곱이네 다육밴드에 오시면은요, 이 친구들이 올라가 있거든요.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요. 자세히 볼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랑 가격이랑 다 올려져 있거든요. 어, 그리고, 어, 밴드에 오시면 저희도 또 일곱이네도 라이브 방송을 해요. 목요일 날 일곱 시에 매주 한 번씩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참 재미나고요. 어, 즐거운 시간이거든요. 어, 음, 혹 궁금하시면 일곱이네로 놀러 오세요.
어, 이쁜 다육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소소한 아이들입니다. 이 친구는 파랑새죠. 어, 좀 목대가 있는 친구고요. 어, 좀 묵어 있는 그런 친구들이랍니다. 이렇게 뽀얗게 분이 나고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친구들은 만 사천 원 하는 친구예요. 아주 작지 않아서 여리여리하지 않아, 않고요. 어, 좀 다져진 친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친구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파랑새 아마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키우고 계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 봐도 봐도 이쁘고 그러다 보면 이쁘다 보면 집에 가서 음, 두세 개, 어떨 때는 네다섯 개도 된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쁨 주는 그런 파랑새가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녹영금이에요. 이 꽃은 향이 나거든요. 아마 키워보신 분 계시죠? 이 친구는 좀 늘어지게 심으면 되고요. 이 친구는 분갈이 할 때 흙을 다 털면은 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뿌리 쪽에 그런 흙은 그대로 놔두고 키우는 게, 심는 게 좋다 생각이 돼요. 일곱이가 심어보니 그렇더라고요. 이 꽃에서 향기가 난답니다. 어, 좀 많이 합식을 해서 늘어지게 키워보시면 아주 멋지다고 하네요. 이 친구가 녹영 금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아로스 봉황바이솔이래요. 아로스 봉황바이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천 원이거든요. 풍성한 아이들이 있어서요. 음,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네요. 아로스 봉황바이솔. 어, 바이솔도요. 제가 어, 하우스에서 키워보니 햇볕 잘 보이고 다육이와 똑같이 키우니까요. 어, 물도 참 곱게 들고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노숙하면, 어, 겨울에는 그닥 이쁘지가 않고요. 봄이 되고 그래야지 다시 살아나거든요. 어, 베란다에서는 그냥 베란다의 그 추운 곳에서 키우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에로스 봉황 바이솔 인사드렸습니다. 어, 이 친구는 모닝 듀예요. 어, 사이즈가 작지 않거든요. 아주 통통하니 아주 큰 사이즈예요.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오천 원이거든요. 음, 색감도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는 그런 모닝 듀입니다. 어른 주먹만 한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조금 작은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모닝듀 인사드리고요.
어, 애프터글로우가 인사를 드려요. 보라보라한 핑크보라로 물이 들어있, 곱게 물이 들어있거든요. 이 친구가 애프터글로우 팔천 원 하는 친구예요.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쁜 그리고 고운 친구예요. 이 친구가 애프터글로우 팔천 원 하는 그런 친구랍니다. 로라예요. 로라. 이름이 로라. 어, 요즘에 로라가 좀 귀하죠. 어, 물들면 참 이쁜 친구인데요. 이 두짜리예요. 가격은 팔천 원 하는 그런 로라예요. 어, 한 두 포트, 세 포트 합식해도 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로라가 인사를 드리고요. 아주 물들면 핑크핑크하게 들거든요. 이 친구들은. 이렇게 굳혀지면 아주 멋진 그런 친구들이에요. 로라. 팔천 원 하는 로라입니다. 여기 멋지게 물들고 있는 친구는 로제스타예요. 아주 색감이 이쁘죠? 음, 어, 저희 집에 온 지가 조금 됐는데 이렇게 이쁘게, 예, 물이 들여주고 있어요. 로제스타. 어, 분에 있는 아이는 더 물이 들었는데 이 친구는 여기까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좀 멋진 친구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친구가 그랑데라는 친구예요. 가격은 십만 원씩이나 해요, 글쎄. 근데 이 친구도 아마 제가 분에다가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어, 손톱이 아주 까맣게 물이 드는데 아주 포스가 남다를 것 같아요. 아주 멋진 친구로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샤넬 젤리예요. 요즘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꽃대는 너무 일찍 자르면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어느 정도 꽃이 좀 살짝 폈을 때 그때 잘라주는 게 좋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건 일곱이 생각이고요. 이 친구가 엘샤 군생이거든요. 요렇게 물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붉은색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처음에 올 때는 완전 연두빛이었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엘샤가 너무 이쁜데 그렇게 물이 들지 않아서 어, 시간이 좀 걸리겠다 생각이 되었는데 요즘에 와서 이렇게 멋지게 물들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엘샤 군생 아마 키우신 분 많이 계시죠? 아주 붉게 물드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레드 마리아일 거예요. 아주 이 아이도 멋지게 물이 들고 있는 친구고요. 여기도 있어요. 이 친구는 같으면 사만 원입니다.
아주 땅글땅글 사이즈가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노을이에요. 노을, 어, 요즘 꽃대일까요? 자구일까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군생이고요. 얼굴이 작은 아이 해서 한 사두, 정확히는 사두이고요. 여기, 이 아이도 아마 여기저기서, 어, 꽃대도 올라오고 아이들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춥스예요. 아마 요즘 춥스도 엄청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아이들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이 친구는 사과꽃 사두예요. 어, 사두인데 사과꽃 자체가 한 두에 일 두에, 어, 한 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렇게 묵지 않는 친구들. 근데 이 친구들은요, 사두고 삼두고 그래요. 근데 이 친구가 좀 묵은 아이라 그런지 가격이 좀 있어요. 이 아이들은 육만 원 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블루엘프도 이렇게 물이 멋지게 들어가고 있고요. 저기 메비나 군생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스키넬이에요. 어, 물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죠. 라인이 아마 처음에 올 때보다 아주 훨씬 많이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나무 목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밥도 많은 식구가 살아서 풍성해요. 근데 가격 만 원인데 아주, 어, 괜찮아서 요즘에 일곱인의 인기 아이예요. 어, 이 친구는 파스텔 철화입니다. 요런 가끔씩 제가 보여드렸죠. 사각분에다가 심어둔 파스텔 철화인데요. 하엽 정리를 하다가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와서 하다가, 어, 여기만 좀 하고 저쪽에는 안 했어요. 이렇게 생얼도 있는 게 아주 멋진 친구예요. 파스텔 철화. 요즘 파스텔 철화는 그렇게 가격이, 어, 괜찮아요. 저 한 칠, 팔천 원 하는 그런 작은 친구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파스텔 철화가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아주 큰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가 금이죠. 금 친구죠. 노란 꽃이 폈던 친구예요. 아주 큰 대품인데요. 어, 이 친구는 물을 많이 먹어요. 아주 엄청 먹는 친구거든요. 이제 꽃대가 진 부분도 보이고요. 지금 햇빛 때문에 잠깐 눈이 부셔서 잘 안 보여서 이렇게 그리고 이 친구는 머니메이커 완전 큰 대품이거든요. 음, 제가 햇볕, 이렇게 햇볕 보고 있는 쪽은 무-, 물이 아주 멋지게 들고 있는데 안쪽은 조금 연두빛이 나서 제가 돌려가면서 놓고 있거든요. 그런데 음, 또 돌려놨더니 이쪽이 또 물이 이쁘게 들고 이쪽은 조금 덜 들고 아주 금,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 삼만 원 하거든요. 아주 큰 대품이라서 아주 색감이 아주 멋지죠. 화분에 심기면 얼마나 멋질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라조야, 라조야 철화입니다. 그런데 거진 철화가 엮여 있는 부분도 있고, 어, 엮였다가 이렇게 풀려서 분쇄 얼굴이 많아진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요즘 물이 들어가고 있는 친구고요. 아주 묵어서, 어, 대품 군생으로 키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칠만 원이거든요. 어, 우리 막내가 있었으면 벌써 시-, 화분에다가 멋진 화분에 심었을 건데, 어, 제가 아직 못 심었어요. 라조야 철화이고요. 이 친구는 곰마리아, 곰마리아입니다. 아우 세상에 아주 큰 대품이거든요. 손톱도 아주 멋지고 물들임도 원종이라 그런지, 음, 좀 듬직한 <laughs> 그런, 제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요. 좀 듬직한, 어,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곰마리아. 이 친구가 저희 집에 묵은 춥스 철화이거든요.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춥스가요, 오래되면 이렇게 붉은색의 색감이 아주 이쁘게 들어요. 해년마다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이 쌩얼 얼굴 두 아이들은 물이 좀 덜 들어있죠. 아마 이쪽이 해를 바로 마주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살짝 돌려줄까요? 그러면 이 친구도 또 물이 들겠죠? 정말 멋져요. 춥스, 어, 제가 쌩얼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어, 정말 멋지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춥스 게요. 오늘은 그저 소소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룬데리, 작은 룬데리가 삼천 원 한다, 하는 아이거든요. 이 친구들은 룬데리, 그리고 스노우 클락이 왜 이렇게 이쁠까요? 그리고 모히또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짧은 잎 에보니가 참 멋져졌죠. 세상에 이렇게 물이 드네요.
그리고 아담도 이렇게 아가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어요. 그리고 로사핑크가 요래요. 세상에. 어, 일곱이네는 이렇게 소소한 아주 조그마한 아이들부터 어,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요. 그저 이 아이들을 보고만 있어도 그저 집에서는 힘들었다가 나오면은 요렇게 음, 즐겁고 좋답니다. 와, 여기 당선이 꽃이 피고 있어요. 지금 아마 오후쯤 돼야 더 필 것 같거든요. 이 아이는 약간 주황빛이 나는 그런 꽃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색감은 좀 다 달라요. 이 아이는 살짝 노란빛이 더 나는데요. 여기저기에서 꽃송이. 참 지금이 이쁠 때죠. 이 아이들이 꽃 필 때가. 그런데요. 이 친구는 뽑아보면 어, 줄기가, 뿌리가 완전 인삼뿌리처럼 굵어요. 음, 이 친구들을요. 약간 올려서 뿌리가 보이도록 심어도 아주 멋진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멋지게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당선도 인사드리고요. 문대리도 인사드려요. 이 아이는 황금염자, 나비염자라고도 한다고 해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물이 드니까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붉게 물들어요. 이 친구들은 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상아목단입니다. 상아목단 꽃이 참 이뻤어요. 목단이 옥목단도 있더라고요. 그 아이는 가격이 많이 많이 비싸요. 이 친구도 몇십만 원 하는 친구거든요. 그리고 아, 이 아이는요, 페리도트예요. 수형 잡힌 아이. 이렇게 수형이 잡혀 있어요. 이렇게 홍매화도 아주 푸짐하게 있고요. 여기는 이 아이는 애플미인도 있어요. 그리고 아, 이 친구는 엘샤래요. 이 친구가 또 엘샤라고 있어요. 아마 요런 엘샤도 있고요. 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붉은빛이 나는 엘샤도 완전 얼굴이 딴판인 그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이, 이 친구는요, 음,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인데 여기 보면 이 친구는 금이에요. 금이 붙어서 이렇게 크고 있는데요. 어, 군생이라 아주 큰 거 좋아하시고 대품 좋아하시고 어, 그러시는 분들은 아주 멋지게 볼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이 아이는 하나씩밖에 없어요. 단품이거든요. 이 아이도 단품이에요.
오늘은 어, 햇살은 좋은데 바람이 많이 찬 그런 날이네요. 건강 조심하시고 겨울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요번에는 창, 아주 대품창이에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아주 사이즈가 큰 친구거든요. 근데 이렇게 멋지네요. 지금은 약간 붉은빛이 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검은빛으로 더 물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농장 사장님께서 아주 큰 아이를 한번 이렇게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리고요, 요, 요 아이는 약간 뾰족거리죠. 그런데 요 아이는요, 약간 둥근 환엽이에요. 아주 큰 사이즈거든요. 아주 멋진 창들도 왜 엄청 큰 대품이면 되게 멋지잖아요. 아마 이 아이도 아주 멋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일곱이도 이렇게 보면서 힐링을 한답니다. 이 친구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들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미국 마리아예요. 미국 마리아 군생도 어, 더 손톱이 진하게 라인이 진해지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새 아이, 그리고 내 식구가 사는 그런 미국 마리아 슈퍼클론 아이싱, 아이싱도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이 친구가요, 잘 안 보이나요? 블루 드래곤이에요. 아주 큰 사이즈 블루 드래곤 아기 두 아이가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아, 자세히 잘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어, 예쁜 모습이 보일까요? 손톱 좀 보세요. 저희가 예전에 이제 다 시집을 갔지만 블루 드래곤이 어, 묵으니까요, 완전 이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정말 특이한 모습이 됐거든요. 이렇게 블루 드래곤이 인사를 드리고요. 어, 오늘도 소소한 일곱인의 아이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말없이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날씨가 추워졌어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늘 웃는 일만 가득하게 빌게요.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